우리를 울렁울렁울렁 되게 하는 삼각함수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 주기가 얼마야? 2, 2n이야. 왜냐면 y는 a의 sin의 bx에서 bx가 2파이가 되게 하는 x가 주기라고 했으니까. 그치? 오케이. 그러면 그려. 그리란 얘기니까. 그리자. 한 주기만 그리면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여기가 2, n 플러스 1. 이거 2로 나누니까 여기 2n. 됐지? 그러면 삼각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 근데 y는 n분의 1이래. 이거하고 만난대. X좌표의 합을 xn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그냥 알파 n, 여기 베타 n. 그럼 여기는 얼마니? 2, 2분의 n이지. 됐어? 얘를 계속 뭐한대? 움직인대, 움직인대. 그러면 알파 n 플러스 베타 n 평균은 2, 2분의 n이야. 이해했어요? 오케이. 사라지고 사라져. 그러면 만나는 게 1부터 6까지 전체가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 12개 점에서 만나는 거야. 그래서 시그마 n은 1부터 6까지의 2의 n. 이게 궁금한 거라고. 그러면 공비 빼기 1에 마지막 항의 공비의 마이너스 첫 번째 항. 그래서 2의 7제곱 마이너스 2. 그래서 얼마다? 126이다.